주식 브리핑 LOTE의 주식데스크입니다. 오늘은 조금 특별한 기업을 소개해보겠습니다. 바로 AI 시대에 늦게 떠오른 진짜 실력자 비아이매트릭스입니다. 이 회사 뭐하는 회사인지 먼저 볼까요? 비아이매트릭스는 2005년부터 기업용 데이터 분석 솔루션을 개발해온 전문 기업입니다. 정확히 말하면 기업이 내부 데이터를 활용해 분석 예측 보고까지 할 수 있도록 시스템을 만들어주는 회사죠. 처음엔 비즈니스 인텔리전스 솔루션으로 시작했고 최근엔 AI 기반의 분석 자동화, 특히 생성형 AI 솔루션 G-매트릭스를 중심으로 사업을 대대적으로 확장 중입니다. 중요한 점은 이 회사가 단순히 우린 AI 해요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 이미 팔고 있고 매출이 나오고 있으며 고객사가 존재한다는 겁니다. 대표적인 성과가 바로 포스코와의 계약입니다. 포스코의 매출 정보를 자동 분석하는 시스템에 바로 G-MATRIX 솔루션이 도입된 것이죠. 그리고 비아이매트릭스가 대선 국면에서 대선 정책 테마로도 엮인 적이 있습니다. 사실 이 회사의 최근 뉴스 중 흥미로운 건 정치권과의 접점입니다. 비아이매트릭스의 배영근 대표이사, 현재 이노비즈협회 부회장이자 AI위원회 위원장입니다. 지난 5월 27일 국회의원회관에서 여야 정치권과 함께 AI 산업 생태계 활성화를 위한 정책 협약식을 가졌습니다. 이 자리에서 직접 기술혁신형 중소기업을 위한 제도적 기반 마련을 요청했죠. 다시 말해 이 회사는 기술만 있는 게 아니라 정책 흐름과 제도 변화에도 깊숙이 관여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AI 산업에서 이런 정치적 레버리지를 갖춘 중소기업 흔치 않죠? 그럼 비아이매트릭스의 제품력은 진짜일까요? 이제 중요한 AI 제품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2024년 출시된 G-매트릭스는 비전문가도 자연어로 데이터 분석이 가능한 생성형 AI 솔루션입니다. 쉽게 말하면 우리 회사 3분기 매출이 왜 줄었지? 이렇게 질문하면 AI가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찾아 표 그래프까지 만들어주는 거죠. 첫 해부터 매출 40억 원, 여러 IT, 공공기업, 제약기업 등 8개 산업군에 이미 납품 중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포인트 하나 더 있습니다. 기존 제품 대비 G-매트릭스는 단가가 무려 3배, 도입 비용도 최소 5억 원 이상으로 고정비 비중이 줄어들기 때문에 이익률이 크게 개선될 수 있습니다. 이른바 레버리지 모델이 완성된 상태입니다. 자, 그럼 이제 기술적으로도 매력적인 적기인지 볼까요? 먼저 주봉 차트를 보면 컵 위드 핸들 패턴을 완성했고 6월 3일 장대 양봉과 거래량 폭증 16,240원 고점 돌파에 성공했습니다. 5주, 20주, 60주 주선 정배열을 완성한 전형적인 상승 초기 국면으로 월봉을 보면 더 명확해집니다. 25년 1월 저점 7,280원 이후 6개월 연속 상승 중이며 3개월 연속 양봉이면서 거래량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건 세력이 진입하고 있거나 매집이 끝났다는 신호로 해석됩니다. 단기 지지선은 14,500원, 저항선은 17,000원, 그리고 과거 고점인 19,000원이 상단입니다.
보조지표에서는 stochastic 과열이 살짝 걸리긴 하지만 조정이 나와도 눌림목 이후 재상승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럼 어떻게 투자하면 좋을까요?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강점으로는 AI 실적 발생과 고가 제품 구조, 새로운 정부의 AI 거대 정책으로 인한 수혜를 강점으로 볼 수 있고, 리스크는 현재 급등 후 조정 가능성을 염두에 두어야 한다 정도가 되겠습니다. 전략으로는 14,500원 이하 분할 매수 신고가를 뚫고 거래 추이를 지켜보며 대응하면 좋을 듯 싶습니다. 단기 테마주로 보지 마시고 앞으로 꾸준히 함께 가야 할 종목입니다. 비아이매트릭스는 실적, 제품, 고객사, 정책, 기술적 차트 모든 면에서 균형 잡힌 종목입니다. AI 시대 누가 진짜인지 헷갈리신다고요? 비아이매트릭스는 말이 아니라 숫자와 차트로 증명 중인 기업입니다. 기술로 증명하는 AI 실전주, 바로 지금 관심 가져볼 타이밍 아닐까요? 지금까지 LOTE의 주식데스크였습니다. 다음 브리핑에서도 감이 아닌 로직, 운이 아닌 트리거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은 선택이 아닌 필수!
투자 판단에 대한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 매수 매도 추천이 아니며 투자 시 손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